이게 정말 그녀라고? 2025년 7월 4일 파리 올림픽 탁구 여자 단식 결승전. 대한민국의 신유빈 선수는 믿을 수 없는 플레이로 세계 랭킹 1위 중국 선수를 압도하고 있었다. 마지막 매치 포인트, 신유빈의 강력한 백핸드 드라이브가 상대 코트에 꽂혔고 심판의 게임, 세트, 매치 선언과 함께 경기장은 환호성으로 가득 찼다. 화면에는 18살의 앳된 얼굴로 삐약이라는 별명을 얻으며 등장했던 신유빈이 이제는 여유로운 미소를 띤 채 코트 중앙에 우뚝 서 있었다. 그녀의 목에는 영롱하게 빛나는 금메달이 걸려 있었다. 2021년 도쿄올림픽 그녀는 최연소 탁구 국가대표로 출전해 MZ세대 스포츠 스타로 떠올랐다. 당시 그녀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세계적인 선수들을 상대로 대등한 경기를 펼치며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경기 중 에너지젤과 바나나맛 우유를 섭취하는 순수한 모습은 팬들에게 큰 웃음을 주었고 먹방 요정이라는 별명까지 얻었다. 하지만 손목 부상이라는 시련이 찾아왔다. 수술과 오랜 재활 기간 동안 그녀의 탁구 라켓은 잠시 쉬어야 했다. 많은 이들이 그녀의 재기를 걱정했지만 신유빈은 묵묵히 훈련에 매진했다. 나는 반드시 돌아갈 거야. 더 강해져서. 그녀는 수없이 되뇌었다. 과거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탁구 재능을 보이며 탁구 신동으로 불렸던 신유빈은 늘 탁구대 위에서 가장 빛났다. 그러나 부상으로 인한 공백은 그녀에게 육체적 고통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압박감도 주었다. 하지만 그녀는 좌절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 시간을 통해 자신을 되돌아보고 더욱 단단한 선수로 성장하는 계기로 삼았다. 그리고 2025년 파리에서 그녀는 자신의 가능성을 증명해냈다. 부상 이전보다 더 강력해진 서브와 정교한 컨트롤, 그리고 상대를 압도하는 노련함까지 갖춘 그녀는 명실상부한 세계 최고의 선수로 거듭났다. 단순한 신동을 넘어선 탁구 레전드의 가능성을 보여준 것이다. 신유빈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말했다. 저는 아직 갈 길이 멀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 순간을 잊지 않고 앞으로 더 많은 노력을 통해 팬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뜨거운 열정과 겸손함이 동시에 담겨 있었다. 신유빈은 이제 단순한 탁구 선수가 아니다. 그녀는 도전과 극복의 아이콘이자 대한민국 탁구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진정한 레전드.